아쉬우시죠?
저희가 오늘 현장에서 와주신 관객분들과 저희 유튜브 디팝스튜디오 채널에서 네오타임을 시청해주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저희 하지만 오늘은 아쉽게도 저희의
공식 이벤트 코너
공식 이벤트 코너인 넌 내게 반했어가 오늘은 진행되지 않아요.
너무 아쉽지만 다음에 있으니까요.
네.
다음에 많이 많이 찾아와 주세요.
네.
그럼 저희가 마지막으로 인사를 하기 위해 네오 분들을 다 불러볼게요. 나와주세요.
네오분들 나와주세요. 와.
네, 오늘 무대 어떠셨나요, 원찬 씨?
아, 오늘 색다른 무대에서 저희가 처음으로 보여드리는 멋진 무대를 저희가 열심히 준비해봤는데 다들 어떠셨나요, 여러분? 배경도 이쁘지 않나요, 저희?
네, 저희 네오타임은요, 다음 주에도 강남 드리머스 홀에서 진행되니까요. 많이 많이 찾아와 주세요.
네. 네. 그러면 저희 오늘 네오타임 여기서 마치고요. 인사 한번 드릴까요?
다 같이 외쳐볼까요?
It's 네오타임!
It's 네오타임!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조심히 들어.